한밤중의 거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잠든 것만 같은 고요 속에서 갑자기 휴대폰 벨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낯설지 않은 너무나 익숙한 그 벨소리. 어머니의 손은 순간적으로 굳어버렸습니다. 시계는 새벽 2시를 막 넘어가고 있었고 어둠 속에 희미하게 깜박이는 휴대폰 불빛은 방 안을 서늘하게 물들였습니다. 떨리는 손끝으로 휴대폰 화면을 확인하는 순간 그녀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 번호. 그 번호는 바로 10년 전 실종된 아들의 휴대폰 번호였습니다. 2015년 늦가을. 그날도 아들은 늘 다니던 학원으로 향했습니다. 키가 또래보다 조금 작은 말수가 적은 아이. 어머니는 현관 앞에서 아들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 학원 끝나면 바로 집으로 오고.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늘 하던 대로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나서는 순간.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날 밤 아들은 끝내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학원에 도착했다는 기록도 버스를 탄 흔적도 없었습니다. CCTV는 도로공사로 인해 사라졌고 목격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경찰은 실종사건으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 가출로 의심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지방 방송국에서 아이의 얼굴이 보도되었고 전단지가 수천 장 뿌려졌지만 그 어디에도 아이의 그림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어머니는 아들의 휴대폰 번호를 지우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 고통스러운 흔적이라며 정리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 속에 저장된 이름 우리 민수. 그 세 글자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치 아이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매일 아침과 밤 그 번호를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혹시라도 언젠가 전화가 걸려오지 않을까? 아니면 내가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걸었을 때 어딘가에서 아들이 받아주지 않을까? 그런 희망이 그녀를 버티게 했습니다. 비록 번호는 늘 꺼져 있었고 신호조차 잡히지 않았지만 말입니다. 현재 그리고 다시 울린 전화. 그리고 오늘 10년이라는 세월을 무너뜨리듯 갑자기 전화벨이 울린 것입니다. 화면 위로 또렷하게 떠오른 이름. 우리 민수. 어머니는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붙잡은 채 망설였습니다. 받아야 할까? 아니면 그냥 두어야 할까? 혹시라도 아들의 목소리가 들리면 내 심장은 견딜 수 있을까? 눈물이 차오르던 순간 결국 통화 버튼은 눌러지지 않았습니다. 벨소리는 허공으로 흩어지고 부재중 전화 1건만이 고스란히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다음 날 가족들은 하나둘 거실로 모였습니다.
아버지, 누나, 그리고 어머니. 그들은 침묵 속에서 휴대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번호 옆에 찍힌 새벽 2시 14분. 그리고 부재중 전화 표시. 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무슨 장난이지? 민수가 있을 리가 없잖아. 벌써 10년이야. 누나는 눈물이 맺힌 채 반박했습니다. 아빠, 장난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상하지 않아? 10년 동안 꺼져 있던 번호가 갑자기 살아난 거잖아. 이건 분명 뭔가 있는 거야. 어머니는 그저 휴대폰을 품에 꼭 끌어안은 채 울고만 있었습니다. 소문은 금세 동네로 퍼졌습니다. 10년 전 실종된 아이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더라. 혹시 아직 살아있는 거 아니냐? 누가 일부러 그런 장난을 치는 거겠지. 경찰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10년 전 사건 기록이 먼지 속에서 꺼내졌고 담당 형사까지 재배치되었습니다. 가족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정말 아들이 살아있는 걸까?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장난일 뿐일까? 며칠 뒤 또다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이번에도 새벽. 이번에도 같은 번호. 어머니의 손가락은 통화 버튼 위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주위 공기는 얼어붙은 듯 모든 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것 같았습니다. 받으면 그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어머니의 심장은 갈라질 듯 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선택은 곧 이야기를 전혀 예상치 못한 길로 이끌게 됩니다. 두 번째 전화는 첫 번째와 달랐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니가 통화 버튼을 눌렀기 때문입니다. 정적 속의 목소리. 통화가 연결되자마자 방 안에는 갑작스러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뚜두두 숨소리 하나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민수야, 엄마야. 들리니? 순간 아주 희미하게, 정말 희미하게 잡음이 섞인 무언가가 들렸습니다. 어린아이의 웃음 같기도 했고 라디오의 잡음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통화는 뚝 소리와 함께 끊어졌습니다. 휴대폰 화면에는 통화 시간 6초. 단 6초의 연결. 하지만 그 6초는 가족의 마음에 또 다른 불씨를 지펴 올렸습니다. 다음 날 경찰은 본격적으로 사건을 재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담당 형사 박 형사는 오래된 사건 파일을 다시 펼쳤습니다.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10년 전 실종 사건 증거 불충분으로 미제로 남았던 건데 이렇게 다시 움직이다니 참 기묘하군. 경찰은 통신 기록을 추적했습니다. 번호는 분명히 아들의 것. 그러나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휴대폰 기지국 신호가 잡힌 위치는 도심 외곽 오래된 공장지대였습니다. 이미 수년 전 폐허가 된 사람 발길이 끊어진 곳이었죠. 가족들은 경찰과 함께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공장지대에 들어서자 썩은 냄새와 먼지가 코를 찔렀습니다. 낡은 건물 안에는 녹슨 철제 계단, 부서진 기계, 그리고 오래된 쓰레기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한가운데 먼지가 소복이 쌓인 책상 위에 낡은 휴대폰 한 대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박 형사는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화면은 이미 깨져 있었고 본체는 켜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심카드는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분석을 위해 즉시 수거했습니다. 가족들은 불안한 눈빛으로 그 휴대폰을 바라보았습니다. 민수 것이 맞을까요? 아니면 누군가 일부러 여기에 두고 간 걸까요? 며칠 뒤 경찰은 심카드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안에는 단 한 건의 발신 기록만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번호. 박 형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휴대폰이 마지막으로 사용된 건 지난주 새벽. 그 외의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누군가 이 심카드를 다시 활성화시킨 건 분명한데 누구인지 왜 그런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럼 아들이 직접 전화를 건 건가요? 아니면 누군가 아들의 번호를 이용한 건가요? 그날 이후 어머니의 휴대폰으로 정체불명의 전화가 몇 차례 더 걸려왔습니다. 하지만 전화를 받을 때마다 들려오는 건 잡음뿐, 혹은 무언가 숨죽인 듯한 침묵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잡음 사이로 들려온 단 한마디. 엄마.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짧았고 너무나도 희미했지만 어머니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건 분명 우리 민수였어. 내 아들이었어. 가족들은 갈라졌습니다. 아버지는 단호했습니다. 그건 그냥 누군가의 장난이야. 우리 민수는 이미 돌아올 수 없어. 하지만 누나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아빠. 난 들었어. 그건 민수 목소리였어. 경찰은 계속해서 공장 주변을 수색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인근 CCTV도 오래전에 철거되어 있었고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형사 박은 가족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 장난일 수도 있습니다. 실종자의 번호를 누군가 우연히 재사용했거나 일부러 심리적 충격을 주려는 범인의 짓일 수도 있죠. 그러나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그건 제 아들이에요. 어떻게든 살아있어요. 며칠 뒤 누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충격적인 글을 발견했습니다. 10년 전 실종된 아이를 봤다는 제보 글이었습니다.
내용은 모호했지만 최근에 어떤 청년이 낡은 옷을 입고 폐공장 근처를 배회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글쓴이는 사진까지 남겼습니다. 사진 속에는 흐릿하지만 분명히 누군가의 뒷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뒷모습은 가족 모두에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사진 속 인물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단서는 없었습니다. 공장 근처에 CCTV는 없었고 목격자는 흐릿한 기억만 이야기했습니다. 맞아요. 그 청년 본 적 있어요. 밤마다 공장 근처를 서성였죠. 근데 얼굴은 제대로 못 봤어요. 늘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었거든요. 가족들은 밤마다 공장을 돌며 아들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건 허탈한 공기와 바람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또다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띠리리리 띠리리리. 이번에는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어머니의 손끝에 집중되었습니다. 어머니는 결심한 듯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민수야, 엄마야. 순간 잡음 속에서 분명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그리고 이어진 말. 찾지 마. 통화는 곧바로 끊어졌습니다. 휴대폰 화면에는 통화 시간 4초. 단 4초. 하지만 그 말은 가족의 가슴을 찢어버렸습니다. 경찰은 마지막 통화 기록을 추적했습니다. 신호는 이번에도 공장지대. 하지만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버려진 의류 몇 벌과 낡은 운동화 한 켤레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빛바랜 어린이 수첩 한 권. 수첩 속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하지만 날짜는 모두 2015년 이후 기록이 없었습니다. 수첩을 본 어머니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민수야, 내가 정말 여기에 있었구나. 하지만 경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이 흔적을 일부러 남겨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딱 맞춰 발견될 리가 없습니다. 사건은 다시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이 누구였는지, 정말 민수가 살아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농간인지 그 어느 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어머니의 휴대폰은 꺼지지 않은 채 책상 위에 놓여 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언젠가 다시 전화가 올 거예요. 그날이 오면 이번엔 반드시 받아서 내 아들을 꼭 안아줄 거예요. 그녀의 눈빛에는 희망과 절망이 동시에 스며 있었습니다. 끝나지 않은 전화벨. 그 벨소리는 아직도 어머니의 가슴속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장난일까요? 아니면 세상 어딘가에 아직 살아있는 진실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